안녕하세요. 지금 테슬라 주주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스페이스X 상장에 있습니다. 이게 테슬라 주주분들에게 혜택을 줄지 안 줄지도 말이 굉장히 많은 상태이고, 머스크가 최근에 말했던 100배, 그 100조의 시가총액이 달성이 되려면 사실상 테슬라와 스페이스X가 합쳐져야 가능하죠. 과연 스페이스X는 단독으로 IPO가 될까요? 왜냐하면 이번 실적 발표 때 많은 분들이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스페이스X가 IPO로 갈 것인지 테슬라와 역합병으로 갈 것인지 여기 이 부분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연하게도 테슬라가 스페이스X랑 합병이 된다면 시가총액이 엄청나게 거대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작년 11월 테슬라 주주총회 때 머스크가 테슬라 주주분들에게 스페이스X 투자 우선권이 되었던 어떠한 혜택을 준다라고 분명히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떤 우선 접근권이나 특별 혜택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스페이스X가 일반적인 IPO는 되지 않을 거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로 많죠. 일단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스페이스X랑 합병만 확정이 난다라면 지금 주가에서 2배, 3배 순식간에 올라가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테슬라 4분기 실적 발표에서 많은 분들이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 스페이스X입니다. 이것만 보시더라도 테슬라와 스페이스X는 함께 가는 운명 공동체라고 볼 수가 있죠. 로얄티는 로얄티로 받아야 된다. 그동안 충성 테슬라 장기간 주주분들에게 혜택을 줘야 되지 않을까. 스페이스X가 IPO를 한다라면 그 부분에 대해서 분명한 혜택, 우선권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질문, 많은 분들이 현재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분명히 테슬라 실적 발표 질문인데 사람들은 스페이스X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있. 왜냐하면 옵티머스가 스페이스X가 되었던 테슬라가 되었던 다 필요한 사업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머스크가 지구 사업과 우주 사업까지 다 먹게 된다라면 100조 달러는 현실적으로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시가총액 100조 달러, 정말로 상상만 해도 엄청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올해 1월 달에 차마스가 뭐라고 말했냐면 스페이스X는 IPO를 하지 않을 것이다. 테슬라와 역합병을 할 것이다. 머스크는 테슬라와 스페이스, 사실상 여기가 머스크의 핵심 자산입니다. 머스크의 모든 것입니다. 이거를 합침으로써 통제력을 훨씬 더 강화할 것이라고 차마스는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테슬라 주주분들이 스페이스X가 IPO를 한다라면 스페이스X 주식을 안 살까요? 대부분이 살 것입니다. 결국 테슬라 주주분들이 스페이스X 주주가 되는데 이것을 역합병으로 가는 것이 훨씬 낫다라고 보시는 분들이 많은 상태죠. 머스크가 아닌 것은 아니라고 X에서 분명하게 말하는데 이 부분만큼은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공식 발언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기대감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현재 언론 이야기들을 살펴본다라면 스페이스X 단독 IPO가 유력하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테슬라 주주분들은 스페이스X 주식을 반드시 구매할 예정이라는 것이죠. 이 두 개의 사업은 이어져 있고 머스크가 모든 것을 바치는 두 개의 기업입니다. 그리고 현재 테슬라 현재 상황으로 돌아온다라면 댄 아이브스 역시나 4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역시나 지금 집중할 것은 자율주행과 로봇공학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가장 중요한 것은 로보택시 시대가 얼마나 빨리 도래할지 여기에 모든 것이 달려있죠. 올해 상반기 때 반드시 보여줘야 됩니다. 이제는 팍스뉴스 같은 곳에서도 테슬라 전기차가 아닌 자율주행 로봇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애널리스트 분들의 인식 변화는 이미 왔다라고 볼 수가 있죠. 머스크는 인공지능이 비틀즈보다 더 나은 노래를 쓸 수 있는 것 최대 3년 안에 가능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노래를 만드는 것이 창작의 영역인데 훨씬 더 어려운 영역인데 3년 안에 가능하다라는 것은 운전은 1년 안에 완벽히 가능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로보택시의 시대가 도래를 했습니다. 지금 현대차에서 자율주행 기술 내부 테스트를 했다라고 말하는데 1등이 FSD입니다. 100점 만점에 90점이죠. 그리고 화웨이랑 모멘타, 이 중국 기업인데 70점이랑 50점을 받았고 현대가 25점입니다. 현대가 굉장히 솔직하게 자율주행 테스트를 했습니다. 현재 현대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 자율주행을 사용할까라고 지금 고민 중이라고 말합니다. 여기 모빌라이 50점인데 모빌아이는 이스라엘 기업이죠. 중요한 것은 현대가 자율주행 내부 테스트한 것 중에서 유럽 기업은 없습니다. 유럽은 자율주행이 없습니다. 유럽 자동차 기업들 내연기관차에서 그렇게 고급 럭셔리 이미지로 잘 나갔지만 이제 미래에는 유럽 자동차 기업은 없을 예정입니다. 소프트웨어가 전혀 없음으로 인해서 미래가 없는 기업이 독일 기업들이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죠. 현재 유럽 자동차 기업들이 이제 모빌라이랑 같이 파트너십을 많이 하는데 그럼 모빌라이가 돈을 버는 것이고 자동차 기업들이 하청 업체가 되는 것입니다. 모빌라이한테 쩔쩔 매는 겁니다. 현재 자동차 시장의 키포인트는 테슬라 FSD와 같은 이 기술력입니다. 그래서 지금 2025년 12월 유럽에서 전기차 판매량이 내연기관차를 넘어섰다. 일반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차 시대가 오나보다 전기차를 사야 되나라고 하겠지만 제대로 아시는 분들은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율주행 기술력을 누가 가지고 있느냐 이것을 보는 분들이 돈을 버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차량 공유 업체들이 많은데 테슬라 로보택시의 가격대가 압도적으로 낮습니다. 이 가격대는 더욱더 앞으로 낮아질 것입니다. 마일당 0.5달러 미만으로 낮출 수가 있는 유일한 기업이 테슬라라고 볼 수가 있죠. 다른 기업들은 마일당 0.5달러 밑으로 줄어들면 거의 문 닫는다라고 봐야 됩니다. 현재 미국에서 우버의 택시 요금이 저렴한 것이 아닙니다. 굉장히 비쌉니다. 공항까지 우버 타고 나면 한국 돈으로 5만원, 6만원 쉽게 나오죠.
그리고 이 가격대를 반값으로 줄일 수 있는 유일한 기업이 테슬라의 로보택시, 여기에 모든 정답이 있음을 아셔야 됩니다. 이것을 아시는 분들은 확신을 가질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테슬라 로보택시 사업의 핵심 요소는 가장 저렴하게 서비스가 제공이 가능하다. 샌프란시스코만 보더라도 테슬라 로보택시 평균 가격이 8달러대인데 다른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15달러, 딱 절반 정도 가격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로보택시 대수가 더 많아지면 절반보다 훨씬 더 줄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는 다음 업종은 어딜까, 이것을 아시는 분들이 결국 돈을 버는 것입니다. 모건 스탠리 애덤 조나스 자동차 전문가 애널리스트 너무나도 유명하죠. 하지만 이분이 이제 바라보는 관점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사업이 드론 자율주행차로 진화를 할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자동차 기업에서 드론 자율주행차로 진화가 가능한 기업 딱 하나입니다. 바로 테슬라입니다. 다른 기업 없습니다. 테슬라입니다. 그리고 테슬라 4분기 실적 발표에서 많은 분들은 로보택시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로보택시의 배치 속도가 얼마나 빨리 늘어나는지, 개인적으로 비감독 FSD를 언제 사용할지 이거에 대해서 가장 궁금해하고 있죠. 과연 오늘 머스크는 FSD 100% 비감독 버전이 언제 사용이 가능한지 그 날짜에 대해서 말해줄까요? 그것만 나온다라면 모든 것은 끝난다라고 봅니다. 결국 테슬라의 미래를 바꾸는 것은 FSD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감사합니다.